하면 이제 일단 장소를 정해야 되는데 독도
아니 방금 그 운전 시간 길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했는데.
대가리가 약간 좀 내장남 형제 아이가.
근데 나 이때까지 그 컨셉이었어. 내 클래스 보여줄게.
역시.
복불복 여행인데요, 여러분들. 왜 24시간을 하느냐? 아, 나는 일주일에 술 3번 먹기로 했는데 4번 묵어.
야, 그거는 인정한다.
아, 그래서 작년에 이제 걸렸는데 내가 미루다가 이제 오늘 하게 되는 거고. 형님 왜 합니까?
3+1 약간 좀 게스트 메타.
그렇죠.
그런 느낌. <laughs>
방금 식사시로 걸렸는데 양념장 한번 쪽 빨았다.
나도 아마 그 금연풍 있는데 아마 내가 담배 폈을 거라 똑같아가지고.
무슨 이래가지고 24시간을 이렇게 4명이서 하게 됐는데 오늘 컨텐츠는 복불복 여행입니다. 하면 이제 일단 장소를 정해야 되는데 혹시 뭐 가고 싶은 데 있는 사람?
저는 개인적으로 이왕 복불복인데 조금 이제 우리가 좀 안 가본 곳, 독도, 이제 강원도 속초, 삼척.
예.
아니 방금 그 운전 시간 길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했는데.
난 한 번도 안 가본 데가 어디냐면 난 대전 안 가봤고 가평은 사실 너무 근겨워.
강원도 가평.
경계도 없니. 우리 집은 제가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제주도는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동시간 제가 보기엔 한 7시간 정도 예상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 딴 거까지 가가지고 배를 탄 다음에 제주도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한 밤이에요, 여러분들 가면.
맞아, 맞아.
우린 춘천, 춘천.
춘천.
춘천, 포천.
춘천.
네, 오케이.
포천 춘천이 확실하지? 국카페 속초 하나 넣을까?
아, 속초도 나쁘지 않은데.
속초 나쁘지 않아. 아니, 속초 나쁘지 않아요. 포천이나 속초나.
속초 형태님 가보십니까?
안 가봤지? 아나.
씨발, 근데 뭐하러 하는 척합니까?
<laughs> 야, 가봤는데 안 간 척 하는 거 아이가.
아니, 유튜브로 말고.
넘어가자.
1번 춘천, 2번 포천, 3번 4번 시청자 넣고 우리가 4명에서 마음을 모아서 뭐 하는 거죠.
오케이. 와, 근데 나는 솔직히 서울로 왔으면 좋겠다.
서울, 서울 괜찮지.
서울로 하면. 그래, 서울로 아무도 안 추는 거 아이가 또 이 말했다가.
이거 어디 이거,
아이고, 서울로 하면 킥들어.
서산!
서산!
서산이 어디야?
서산이 돌게장 맛있는데 싶은데, 아닌가?
어?
선제도 섬인데.
선제도? 선제도 나쁘지 않아. 인천.
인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와!
아, 나쁘지 않아.
우리 도자 돌림 되면 다 섬인 줄 알고.
1번 포천, 2번 춘천.
3번 서산, 4번 선제도.
3번.
선제도.
선제도.
선제도가 제일 가깝대, 지금.
아이, 새끼 뭔데? 엑스맨인겨.
아, 씨발, 제가 선제도 올렸습니다. 제가 탈게요, 바로, 여러분들, 시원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손 너무 못생겼는데, 형님이 좀.
야, 근데 바꾼 손 맞나?
3, 2, 1.
<laughs>
기분 별로 좋진 않네.
아, 우리 포천 춘천 괜히 했나?
아, 도전 안 했다는데?
아, 도전을 안 했네.
아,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춘천?
아, 춘천!
아, 씨발!
아!
아까 춘천이었잖아.
아까는 포천 아니었나?
아, 포천이었어?
와, 진짜 빡대가리 좆대네, 햄버기.
아, 포천이었어? 서울 밥을 안 먹어가지고.
우리 다 안 먹었디?
난 3시간 이상 공부 힘들다.
96.
내 주변 사람 입었으면 좋겠다는 거 이제 옷 들고 왔는데, 여러분 이것도 사다리 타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제 피와 땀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한 번도 빨지 않은 좋은 기운이 담겨있는 일단 반바지.
아! 저, 존나 거무잡잡하다.
와, 잠깐만.
자기애가 넘치다 보니까 요거를 준비했습니다.
직접,
아니, 다른 옷을 왜 만들었음?
<laughs> 이딴 거라뇨. 나의 시그니처, 나의 두 개의 심장.
아, 혹시 유광모자?
요겁니다.
아하.
<laughs> 요게 이제 풀세트입니다. 햄벅 세트.
웃기는 건데.
광민이 형이 입었던 거 아니에요?
야,
거기에다가, 이거 오프숄더인데,
할매! 거기 있습니까? 광시면은 메타로.
이거는 뭐, 역태한 것만 걸리면 되겠네.
아니, 어떻게 좀 제일 빡시.
아, 나 기훈이 거 걸리고 싶다, 그냥.
나는 트자 마인데.
난 햄버거 거랑 트지 않까?
아, 왜 임마.
어? 아니, 햄버거 좀 부정탈 것 같은데.
아, 이게.
안녕하세요. 햄벅 룩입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김기훈. 어서 오거라.
존나 좀 해놨노?
다리 잘렸는겨. 좋다. 이런 느낌.
우와, 역삼각형 지긴다.
빰빠바, 빰빠바,
와.
같이 못하겠다, 진짜, 씨.
빰빠바, 빡시긴 빡시다.
와, 시켜.
야, 김행복 맞고 좋댄다.
아, 나 선글라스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이.
자기야, 가자. 뒤에 딸아들을 기다리잖아.
내가 전략을 짜봤어.
뭐야.
봐봐, 우리 둘이 팀이야.
응.
팀이고. 우리가 일단 피지컬 쪽으로는 좀 안 돼. 왜냐하면 저쪽이 all 힘캐야, 저쪽은.
그렇지. 그리고 저 또 끼자 있다, 이가.
그래서 우리는 좀 대가리로 가야 돼, 대가리로.
대가리가 약간 좀 내장남 형제, 아이가.
근데 나 이때까지 그 컨셉이었어. 내 클래스 보여줄게.
역시.
오늘을 위해.
오늘 왜 아껴락나?
오늘을 위해 참았어, 씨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해보십시오.
집어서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있다.
예. 근데 어떤 사람을 찝어야 됩니까?
먹을 만한 사람.
잘 내는 사람을 찝어서 그 사람들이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잖아요.
네네.
이해했음?
이해했음.
오케이.
아, 먹을 것 같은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들? 이 차주 좋을 것 같은데? 이 차가 좋을 것 같아, 왠지. 내 믿어라. 나 돈 냄새 잘 맡는다. 큰 손 냄새 난다. 저기 계시거든요, 빨간색. 어묵 아파, 어묵 아파, 어묵 아파 드신다. 어묵 아파 드세요, 어묵 아파. 잠깐만, 돌아가시는데, 돌아가신다. 어묵 아파 지나치고 가신다. 어묵 아파 그냥 지나쳐셨어. 지금은 핫도그 소세지. 핫도그랑 지금 핫도그랑 핫바 드셨어. 저 뭐 드시는지만 좀 비춰도 되나요? 아유, 이게 무슨 어묵인가요?
이거는 오징어 야채밥.
오징어 야채밥, 이거는요?
추억의 옛날 핫도그.
야, 어쨌든 성공했다. 기회 못 먹는 것보다 낫다. 성공했어, 성공했어.
자, 우리는 핫바랑.
여러분들 일단 귀여운 게 문제가 아닙니다. 일단 저랑 햄버거는 아예 못 먹을 수도 있어요. 나 2차. 나 2차. 가보자, 가보자. 제발. 햄버거랑 나랑 형제. 안 먹으면 못 산단 말이야. 잠깐만, 저 방향은 화장실이거든요. 뭐라도 먹어야 돼. 흡연구역인데? 아이고, 담배를 시원하게 때우시네.
짠.
담배, 형님 반트 먹고 나눕시다.
오케이, 여기까지.
짐을.
아, 개맛있겠다.
와.
냄새 한 번만, 냄새 한 번만.
아까 또 때려보네.
와, 냄새
이 붙은 거 먹을 사람.
이거 먹었잖아.
버려줄게, 내가. 당신 때문에 먹지 못하게 버려줄게.
와, 씨발, 뭐야.